안녕하세요. 이찬원 씨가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 다음 주에 출연하네요. 주현미 가요제란 타이틀로 진이 되면은 주현미 씨의 노래를 받는 그런 특전이 있습니다. 명품 보이스, 청국장 보이스, 가슴을 뻥 뚫어주는 트롯의 명품 보이스 이찬원 씨의 무대. 오랜만에 본인이 가수로 출연한 TV조선 방송국에 출연하게 되었네요. 예고편에서 보듯이 맹활약하고 그가 온다 금의환향 이찬원이라는 멘트가 뜨네요. 그리고 어때요? 너무 잘해서 얄미울 정도인 제 실력. 첫 가요제인데 지금까지 하면 더 얄밉겠죠? 라고 합니다. 그런데 사고 소식이 있어서 매우 가슴 아픕니다. 큰 사고가 아니길 기원합니다. 빨리 완쾌되어서 모든 스케줄에 복귀하길 바랍니다. 아마도 예고편이 나온 것 보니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촬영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방송에서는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이찬원 씨가 더 큰 세상으로 나가기 위한 준비 기간이라 생각하시고 그런 이찬원 씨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준비한 영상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 동네 편의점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삼남하리라.
이분들과 함께할 특집의
그대라는 꽃
주인공은요, 주현미!
가는 당신의 여신 추억으로
제2회 주현미 가요제 특집입니다. 우리
공식적인 공연장에서 부를 수 있게 하는
네. 주현미 레전드님이 오늘 큰 걸 또 가지고 오셨어요.
그러니까 제 노래를 네, 주는 거죠.
주시는 거예요?
네.
제가 준비한 곡을 지금 더 센 곡으로 좀 바꾸고 싶은 욕심이 확 드네.
미워라 처음 만난 그를 하셨던가요? 그때 나에게 무슨 말을 시간을 저 몰라요.
때로만 크자.
그 다음은 나도
의상은 내가 더 낫지? 주현미 선생님 그 자체로
당신 앞에 서성거린 내가
하고 왔어요, 저는.
예뻐요. 충분히 예뻐요.
미워서 울면서 당신을 후회하네. 무정한 사랑 내
들으면서 울컥했어요. 네.
화밤 최초로 가요제 행운 요정이 떴습니다. 2023 과연 진의 영광은 누가 될지.